이게 한번 수술을 예전에 하셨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수술하러 들어가서 그 열어보면은 결막 열고 들어가다 보면 유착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거거든요.
네.
예전에 지방 재배치만 한 게 아니라 지방 이식도 같이 하셨었기 때문에 조금 딱딱해 보이는 그런 조직들, 뭉쳐있는 그런 지방 이식 생착돼 있는 부분들 일부는 조금 정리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1차 수술 같은 경우는 30분 정도에 마무리가 되는데 이게 재수술이다 보니까 한 40분에서 왔다 갔다 좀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여기가 이제 눈물고랑 선이거든요. 아무튼 이거 없애는 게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이죠.
맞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볼륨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여기 이 정도 선상까지 해서 볼륨을 좀 더 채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살짝 이렇게 여기도 이 정도 선상까지 볼륨 이렇게 채우면 약간 리프팅된 느낌을 이제 기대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느낌을.
네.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내는 작업으로서 이제 지방 이식이 한 번 더 같이 들어갈 거고요. 기초 작업은 여기 있는 지방을 빼서 여기다가 이제 잘 이동시켜서 꼬매주는 눈밑 지방 재배치를 잘하는 게 1차적으로는 제일 중요한데, 이제 이런 볼륨 채우는 거나 색깔 좀 밝게 해주는 데 있어서는 허벅지에서 채취한 지방 이식이 도움이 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걸로 2차적으로 이제 좀 더 마무리하고 나갈 겁니다.
음, 네.